아니다. 이 노하우는 일종의 R&D 같은 거다. R&D 투자 개발 이때까지 했는데.
그래서 next BTS가 뭐냐?
그렇습니다. 빅히트 사느니 산다.
주식썰전 5번째 시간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게스트분으로 IPO 전문 기자 전예진 기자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경제신문 마켓인사이트부에서 지금 IPO 담당을 하고 있는 전예진 기자라고 합니다. 네.
기관 투자자 공모를 먼저 하잖아요. 청약을 먼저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때 분위기가 어땠어요?
기관 투자가 수요 예측에서 1117대 1을 기록했습니다. 이 경쟁률 굉장히 높은 경쟁률이거든요.
그쵸.
보통 1000대 1이 넘는다고 하면은 엄청난 경쟁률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난달 카카오 게임즈가 역대 최고 경쟁률을 썼거든요. 1400대 1이 넘어서 카카오 게임즈가 역대 최고를 기록했고 기관 투자자들이 엄청난 러브콜을 보였다고 했고요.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가 봐야 되는 게 싱가포르 투자청이라든지 블랙록이라든지 이런 굵직한 큰손 거물들이 참여를 했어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공모주 투자를 잘 하지 않는 연기금이라든지 그런 공단 기관 투자자들까지 다 러브콜을 보내서 수요 예측에 참여를 해서 굉장한 흥행을 거뒀습니다. 이 수요 예측이라는 게 기관들은, 우리는 일반 투자자들은 청약 증거금을 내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내야 되는데 기관들은 솔직히 돈을 내는 게 0원이에요.
맞아, 맞아. 네.
하나도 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기관들은 제일 마지막에 납입할 때 내는데 예를 들어서 상단을 제시하고 많은 물량을 넣을수록 많이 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최근 트렌드예요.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같이 소위 대여다 하는 것들은 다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맞아.
아, 다 기관들이 99%를 했다 그래서 이 가격이 적정하구나, 아, 잘 책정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꿀팁, 꿀팁. 네. 맞아요. 그래서 주관사에서 실제 배정할 때 마지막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써낸 거를 안 믿고 전화를 한번 돌려서 너네 이거 진짜 살 수 있어?
네. 네. 맞습니다.
뻥친 거 아니고 진짜 살 수 있는지 말해라 라고 해서 다시 배정을 하고.
그렇게 분위기가 한번 달궈지고 따상을 전제로 이런 기사들이 막 쏟아져요.
네.
사실 아, 이게 이렇게까지 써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따상이 결국에는 공모가의 2배 가격으로 시초가를 형성한 다음에
그쵸.
그렇죠.
상장 첫날 상한가 쳤다를 따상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따상상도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틀 연속 상한가.
카카오게임즈가 따상상상. 네, 상상상.
따상상상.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뽑기를 사실은 사전에 했는데 그래서 이 빅히트를 살 것이냐 말 것이냐를 뽑았거든요.
네.
저는 오늘도 산다.
<laughs> 저는 안 산다. 이거는 오늘은 정말 뽑기를 한 것뿐만 아니고 찐으로 좀 까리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laughs> 까리하다.
네, 맞아요.
있어요. <laughs>
그리고 첫 번째 빅히트를 주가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것을 엔터주로 볼 것이냐 아니면 플랫폼 기업으로 볼 것이냐 요렇게 주제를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증권사들이 기업 가치를 평가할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비슷한 기업들 뭐 있는지 찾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얘네는 이 정도 받으니까 저희도 이 정도 받을게요 하는 건데, 거기서 카카오랑 네이버가 들어있는 거예요. 저는 사실 보면서 좀 놀랐어요.
YG랑 YG 플러스랑 그다음에 JYP랑 카카오, 네이버 이렇게.
YG 플러스. 비교기업군은 재량껏 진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빅히트 주가와 관련해서 이제 고평가 논란이 일었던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꼼수를 약간 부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보통 저도 이제 빅히트가 IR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네.
저도 이제 여러 기업들이 이제 상장 IR을 봤으니까 이제 BTS를 좀 내세운 마케팅을 할 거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기관 투자자 IR에서 방시혁 의장님 전혀 등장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BTS와 관련된 뭐 퍼포먼스적인 게 단 하나도 없었어요.
우리는 빅히트일 뿐 BTS 소속사가 아니다.
네.
그리고 약간 자신감인가? 너네 다 알잖아! 막 이렇게.
그렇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고평가 논란이 많이 있었고 하다 보니 그 첫 장부터 수치만으로 PPT를 거의 다 채웠어요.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사업 구조와 앞으로 우리의 사업성, 수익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만을 주구장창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저 업계에서 스토리텔링 한다고 하잖아요.
네.
그걸 보면서 저도 좀 놀랐습니다. 아, 이 기업이 단순히 이제 BTS만 가지고 마케팅을 하는 회사는 아니구나. 그래서 아까 그 질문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이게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교기업으로 했냐 이 질문을 하셨잖아요.
그쵸. 넣을 수 있냐. 네.
빅히트가 설명하길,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컨텐츠 생산자, 컨텐츠 크리에이터다라는 거를 항상 강조를 하고 있죠.
네.
그러면서 이제 군입대 문제 이런 게 이제 불거지니까 BTS가 없어도 충분히 살 수 있고 수익 창출이 가능한 회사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이 이제 IR에서 두 가지 지표를 설명을 해줬어요.
그쵸. 살 수 있다. 네.
그게 바로 간접 참여 매출이랑 직접 참여 매출 이렇게 두 가지예요. 출연료, 광고, 뭐 영화 이런 거.
출연료, TV 출연료, 광고.
그러니까 직접 출연해서 받을 수 있는 거가 직접 참여 매출이라고 하면 그들에게는 간접 참여 매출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IP, 지적 재산권을 통해서 그러니까 재생산하는 거죠.
그쵸.
뭐 그걸로 책을 만든다든지 웹툰을 만든다든지 게임을 만드는,
굿즈를
라든지.
그렇죠.
만든다든지.
올 상반기까지 이제 매출을 분석을 해본 결과 간접 참여 매출이 48%가 됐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다. 그러니까 6천억 정도의 매출을 냈다면 그중에 절반은 우리가 간접 참여로 냈는데 굳이 BTS가 없어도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이지 않냐. 이거를 계속 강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안 산다의 입장에서 보면 이 간접 참여 매출이라는 건 직접 참여형 컨텐츠가 없으면 간접 참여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얘네들이 강조하는 것이 그들 자체의 그 아티스트들을 분석할 수 있는 인덱스가 있대요. 간접 참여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자기네가 툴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플레디스 인수를 통해서 유입된 그런 아티스트들도 키울 수 있다. 네.
산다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아니. 네.
네.
결국에는 BTS가 없어지면 빅히트는 이제 안고 없는 찐빵 아니냐. 이 논리에서 아니다.
그쵸.
이 노하우는 일종의 R&D 같은 거다. R&D 투자 개발을 이때까지 했는데 그 다음에 더 좋은 신제품을 내놓지 어떻게 BTS가 없다고 끝이냐. 이게 아니라는 거다. 그 노하우가 어디 가느냐. 이런 차원에서 보면은 엔터테인먼트로서 가능성이 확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안 산다의 입장에서 보면 <laughs> 안 산다의 입장에서 보면 그거는 이미 BTS라는 상품이 있을 때 그걸 관리하는 능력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그 BTS가 이렇게 월드스타가 된 노하우라는 거는 사실 모르는 거야. 그냥 운으로 맞아 떨어진 거예요. BTS가 아니 진짜로.
지금 엄청나게 악플 달리게 생겼어.
악플 달립니다.
뭐 운으로.
아니야.
네.
근데 이거는 진짜 방탄소년단이 처음에 데뷔했을 때 본인들도 음악방송 1위?
<laughs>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성공이잖아요, 사실은.
솔직히 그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방탄소년단이 성공했기 때문에 이런 스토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지.
맞아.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의문을 제기하는 게 그래서 next BTS가 뭐냐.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를 보여줘야 너희들이 이제 그런 스타를 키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기획력을 인정하지 않겠느냐.
선배 내 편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그 두 개를 지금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상장을 하는데 바꿔 말하면 이미 보여줬다면 지금 상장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상장이란 것 자체가 성장성을 보고 네, 상장을 하는 건데
하는 건데. 근데 저는 사실 그런 능력은 SM이나 YG가 더 많다고 봐요. 그러니까 1타를 내보내고 2타, 3타를 성공시켜본 경험이 이미 있잖아요.
경험이 있죠. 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산다 입장에서 보면은 단순한 이제 엔터테인먼트사가 아니라 이제 위버스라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플랫폼 기업이다, 이 측면을 강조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랑 카카오를 이제 비교 기업군으로 내세운 거기도 하고, 이 위버스의 사업 구조라는 게 결국에는 이 안에서 팬들이 직접 이 위버스에 들어가면 BTS가 남긴 글도 보고 영상도 보고 거기에서 다시 그들끼리 소통도 가능하고, 그런 다음에 영상을, 그러니까 비공개된 거죠.
네.
유튜브에도 안 나오고 이런 영상들을 구매도 갈 수 있고, 그런 다음에 굿즈를 온라인 전자상거래로 구매도 할 수 있는 이 기능들이 다 갖춰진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 이 위버스의 플랫폼의 성장성, 이 확장성의 그 가치가 얼마나 높으냐를 봤을 때 이제 여의도에서 엔터주 관련해서 1타 애널리스트로 꼽히는 이기훈 이제 하나금융투자 애널리스트는 위버스의 사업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을 때, 그리고 BTS 음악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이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때는 빅히트의 시가총액을 4조에서 5조, 딱 이 공모가 수준이죠.
맞습니다.
요 정도로 평가했으나 이걸 다 이해하고 나니 지금은 무려 14조의 기업 가치를 써낸, 그래서 최고 목표가 39만 원을 써냈거든요.
저는 그걸 보고 굉장히 놀란 게 그분이 기업가치 14조를 한 거는 2022년 EPS를 끌어다 와서 그걸 제시를 한 거예요.
맞아요. 2022년 맞아. 맞아요. 그게 좀 의외라는 거야. 왜냐면은 다른 분들은 2021년 예상치를 가지고 보통 이제 목표가를 설정하는데 2022년인 거야.
네. 그러니까 그분도 자신을 못 하신 거죠.
아니, 여기에서 약간 웃긴 게 그게 결국엔 이유가 2021년을 정점으로 보느냐, 2022년을 이 회사가 이끌어낼 수 있는 매출의 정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높은 거를 가지고 와서 PER을 매기는 건데, 다른 애널리스트들은 2021년을 정점으로 봤어요.
좀.
이유는 아마도 이제 군대 이슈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이 BTS가 딱 제일 최고의 매출을 끌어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차차차차 군대 갈 것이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편 건데 어떻게 2022년을 했을까 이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만큼 군대를 가든 뭘 하던 그 뒷단의 서사 그리고 거기서 파생되는 이 사업의 확장성을 높이 봤다라는 걸로 저는 뭐 이해는 됐어요.
저는 그러니까 되게 당황스러운 게 플랫폼이랑 이런 서사가 마치 빅히트의 어떤 독보적인 경쟁력인 양 홍보를 하는데 사실 이거 둘 다 기존 엔터주들도 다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SM도 자기네 굿즈 막 들어가서 팔아요. 되게 잘 돼 있어요. 들어가면 막 내가 누구 팬이다 그러면 그 사람 굿즈가 제일 먼저 뜨고 막 알림도 뜨고 되게 예쁘게 잘 돼 있고 거기 플랫폼이 이미 다 있어요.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팬덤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 그리고 라이트 팬, 그리고 mid and core 팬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분석을 했는데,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3억 6천만 명 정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계산했냐 보니까 뭐 SNS, 뭐 유튜브 같은 걸 이제 본 사람들을 집계를 한 거고, 이 일반 소비자 팬들은 월 평균 2만 원 정도를 소비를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그건 이제 월 스트리밍, 노래를 듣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는 팬들을 일반 소비자로 봤고요. 그러니까 라이트 팬 같은 경우는 800만 명, 800만 명 정도인데 이들은 6.9만 원 정도. 이런 수치가 어떻게 나왔냐 보니까 맞아요.
왜냐면은 위버스 멤버십이 800만 돼요.
위버스 멤버십.
예.
그리고 이제 가장 찐팬, 이제 mid and core 팬 같은 경우가 이제 70만 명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이 13만 9천 원 정도를 월 쓸 용의가 있다. 그래서
BTS라는 게 정말 대중, 그러니까 팬덤을 넘어서서 대중성을 정말 입었을 때는 이 소비자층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이 생각은 해요.
근데 지금보다 더 확장이 될 수 있을까? 요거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반층이?
영화화되고 웹툰이 되느냐, 얼마나 이게 그래서 인기가 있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선배
그러니까 내가 영화 보는 날.
<laughs>
<laughs>
아니 방탄소년단 영화 이미 나온 것도 있어. 콘서트 실황 나온 것도 있어.
나왔죠. 네.
그거 팬 아닌 사람이 볼까? 그걸로 유입이 될까? 아니면 충성도를 높이는 걸까? 그 코어 팬들의 수익을 조금 더 높이는 13만 9천 원의 일부가 된 거지. 이게 일반 대중들을 끌어들이는 도구가 될까? 웹툰이?
BTS 유니버스 이제 게임이 나오잖아요. 게임 인구를 또 타겟으로 하면 그만큼 또 소비 시장은 넓어진다. 이런 면에서 이 빅히트라는 게 결국에는 하나의 엔터사뿐 아니라 플랫폼 기업이고 그 플랫폼 안에서도 보면은 음악은 하나의 과정에 있고 정말 이 곳곳에서 매출을 연달아 일으킬 수 있는 정말 매출의 서사가 일어나고 있다. 최지의 한경 텐아시아 기자님이랑 통화를 하면서 이 빅히트의 좀 차별점은 뭡니까 했을 때 작가진의 좀 능력을 꼽더라고요. 모든 엔터사에도 다 이렇게 작가들이 있기는 하대요. 그래서 앨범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 기획을 어떻게 하느냐가 이 작가들 팀에서 나오는 거긴 한데 빅히트는 어쨌든 이 작가들이 더 깊숙이 더 탁월하게 서사의 구성을 짰다. 그런 면에서 이들의 차별성이 이렇게 결과로 나타난 거 아니냐.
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뭐 어쨌든 지금은 BTS에 의존을 해야 되는 구조인 거고
맞아요.
맞아요.
소녀시대도 10년을 못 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돌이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그들은 뭐 영원히 피터팬일 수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진짜 지속 가능한 그 성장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언젠가는 식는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영원히 스타일 수가 없는 구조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건 맞기 때문에 나수지 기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2의 또 다른 성공 모델을 만들면 그때 돼서 그런 기획력은 정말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의문점이 남는 거는 사실입니다.
맞아요.
분명한 거는 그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뭐 자신들은 팬덤 비즈니스에 주목한 거 뭐 최초의 회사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위버스를 만든 것도 우리는 단순히 연예 기획사, 그러니까 연예인을 키워서 뭐 그들의 춤 뭐 아니면 노래 이런 거를 발굴 기량을 더 발전을 시켜서 이제 내놓는 상품화하는 연예 기획사가 아니라 우리는 팬덤, 그러니까 그들을 좋아하는 소비자에 집중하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팬덤 비즈니스를 가장 잘 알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버스에 가면 얘기하셨듯이 모든 게 다 있고 덕질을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포털 사이트를 헤매고 다니지 않아도 여기에만 오면은 돈을 지갑을 열게 만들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뭐 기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성장 가치, 이 정도 그들이 제시한 이제 4조 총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 직후에 한 4조 8천억 정도 되겠, 4조 6천억 정도 되겠죠.
4,000억. 네.
그 정도 가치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라는 논리를 그들이 이제 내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빅히트 없이 BTS가 나왔을까? 아니면 BTS 없는 빅히트가 가능할까? 이런 얘기의 공방인 것 같은데 제가 아무리 산다 입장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제 뭐 군대 이슈 이런 거는 빅히트 주주한테는 엄청나게 치명타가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증권신고서에 아예 썼더라고요.
네.
21년에 진이 입대해야 됩니다.
근데 또 2024년이면 전원 계약 만료 시점이 도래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럼 그랬을 때 빅히트를 다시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독립할 것이냐 이 이슈도 모르는 거예요,
모르죠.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빅히트 측에서 유닛 활동도 가능하고 요새 많이 하잖아요.
이거는.
SM 같은 경우도 워낙 뭐 엑소 이렇게 많으니까 유닛 활동 뭐 한 명씩 한 명씩 겹치지 않게 보내고 이런 온라인 콘서트 미리 찍어놓고 하면은 10년은 뭐 어떻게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뭐 유닛으로 활동할 수 있고 뭐 미리 앨범을 만들어 놓고 가서 발표를 할 수도 있고 다 있다고 봐요. 있다고 보지만 그게 완전체 활동할 만큼의 실적을 내줄 거냐는 물음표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주식이 계속 실적을 내도 전년 동기보다 이 성장률만 낮아도 실망하는 게 <laughs> 주식 시장인데 여기서 성장이 둔화될까 아닐까를 놓고 계속 고민을 해야 된다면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이거를 살 수 있겠어?
성장주의 결격 사유가 되는 거죠, 사실은.
또 논란이 됐던 게 그 빅히트가 이 기업 가치를 책정할 때 EV EBITDA 방식을 썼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건 이제 감가상각 전이익 방식인데 보통 엔터 기업들 같은 경우는 EV EBITDA를 쓴 적이 없어요.
그쵸. 감가상각.
네.
왜 그랬을까?
제시한 4조 6천억 원을 이제 PER로 환산해 보면 70배가 넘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70배가 뭐 정말 터무니없는 숫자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장 초기에 엔터기업 YG 같은 경우도 초기에는 80배도 간 적은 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상장된 현재 주가 대비해서는 많이 높죠. 한 2배 정도, 한 3, 40배 정도 되는 게 정상적인데, 그래서 그것도 저희가 또 제기를 많이 했었.
네.
근데 어쨌든 이게 뭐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모든 회계가 그렇듯이 재량껏 회사가 이제 자기가 유리한 방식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불법이라거나 뭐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럴 수 있. 네.
근데 다만 논란은 네, 계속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상장한 첫날 어쨌든 시장가로라도 살 것이냐, 이 고민을 이제 실제 투자자로서는 할 수밖에
해야죠.
해야죠.
없는데,
네. 빅히트 같은 경우는 상장 직후에 풀릴 수 있는 유통 물량이 1조 1천억 원어치 정도 돼요.
그럼 많은 거 아니에요?
상장 직후라면 상장 날부터?
직후. 그러니까 상장이 10월 15일인데 15일 9시 땡 하면은 풀릴 수 있는 물량이 총 1조 1천억 원어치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시총이 4조 8천인데 한 20%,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마어마한 물량이거든요. 그러니까 따상이 간다라고 하는 건 그 물량을 받아줘야 돼요, 누군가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의 물량을 다 떠안아 줄 그 당시에 이제 시장, 증시 상황을 봐야죠. 만약에 그날 증시가 굉장히 안 좋았다거나 폭락했다 이러면 당연히 투심이 굉장히 저조하겠죠.
안 좋았다.
이렇게 되면은 뭐 따상은커녕 더 주가가 뭐 근데 공모가 이후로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요새는 뭐 대여면 상장하면 무조건 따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물량을 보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체 상장 물량 중에 첫날 나오는 물량이 얼마가 되냐 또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확약을 15일, 3개월, 6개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15일 뒤에 팔겠다, 1개월 뒤에 팔겠다 이렇게 하는 건데 빅히트 거를 보니까 굉장히 1개월에 다 몰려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래 갖고 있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6개월 정도 뭐 시장이 6개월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것도 리스크잖아요. 기관들은 더군다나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제 15일에도 또 한 번 출렁일 수도 있고 1개월 뒤에도 또 한 번 주가가 출렁일 수도 있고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산다 안 산다 뭐 한번 해볼까요?
이 BTS의 확장력을 기반으로 해서 빅히트가 더 확장해 나가지 않겠냐 측면에서 산다.
저는 빅히트 사느니 YG, SM, JYP 산다.
YG? <laughs>
왜냐면 이미 빅히트가 가지고 있는 의문점들을 이 사람들한테 BTS는 없지만 이미 해결한 사람들이 있다. 선구자가 있다.
마무리 인사하기 전에 저희 다음 종목 산다 안 산다를 뽑을 시간인데요.
저희 근데 종목 뭐 하죠?
그거는 뭐 할까? 뭐 해야 될까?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저 안 산다.
산다. 연속 산다.
저 또 안 산다. <laughs> 약간 부정적인. <laughs>
다음 시간에 또 핫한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